요겁니다. 창농지도 저는 좀 전략적으로 해야 된다 생각을 하거든요. 청년 농민들이 많으니까 제가 지원받을 수 있는 게 부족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반대로 청년 농업인이 없고 그리고 오이 스마트팜이 없는 지역이 어딜까 하다가 이제 보령시로 이제 정착한 케이스거든요. 다른 친구 하나 받을 때 저는 두세 개 받을 수 있는 환경이 되더라고요. 창농지 선택할 때도 전략적으로 선택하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예.
나는 무조건 이 지역에 갈 거야 이렇게 시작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우리 청창농은 단순히 귀농이 아니라 하나의 사업으로 바라보잖아요.
예.
또 지역마다 내가 키우려는 품목을 정책적으로 지원을 잘해주는 곳들이 있어요.
네네.
그래서 그런 곳들을 전략적으로 먼저 접근을 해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부지런히 돌아다녀야 돼요, 진짜로.
맞아요.
예.
발품 팔아야 돼요.
예, 예. 남들 한다고 쫓아다니면 안 된다니까요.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예. 창농은 사업입니다. 전략적으로 창농지를 선택하세요.